안녕하세요. 여러분, 행운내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을 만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오 년도 마지막 두 달을 앞두고 있는데요. 십일월은 가을이 깊어가면서 겨울을 준비하는 계절의 전환기입니다. 특히 천구백오십일 년생 토끼띠 여러분께서는 올해 칠십오 세를 맞이하시면서 인생의 풍요로운 결실을 맺고 계실 텐데요. 십일월 한 달은 여러분께 어떤 운세가 펼쳐질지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댓글로 소원을 남겨주시면 제가 정성을 담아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천구백오십일 년 토끼띠의 사주 구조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은 신묘년으로 천간은 신금이고 지지는 묘목입니다. 신금은 음의 금기운으로 보석이나 귀금속에 해당하며 섬세하고 예리한 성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묘목은 음의 목기운으로 꽃이나 관목처럼 부드러우면서도 생명력이 강한 특성을 지닙니다. 금극목의 관계로 천간과 지지가 상극하는 구조인데 이는 내면의 강인함과 외적인 부드러움이 공존하는 성격을 만들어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의 기운을 보면 천간 을목이 지지 사화를 생하는 목생화의 구조입니다. 여러분의 연주 신금은 올해 을목과 금극목으로 극을 가하는 관계지만 동시에 사화는 신금을 극하는 화극금의 관계가 되어 복잡한 기운의 흐름이 있습니다. 하지만 토끼띠 묘목은 사화와 반합 관계로 묘삼이 삼합의 일부를 이루며 비교적 조화로운 한 해를 보내고 계실 것입니다. 이제 십일월의 월운을 자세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양력 십일월 일일부터 십구일까지는 음력 구월 병술월에 해당합니다. 병화는 양의 화기운으로 태양처럼 강렬하고 밝은 에너지를 지니며 술토는 양의 토기운으로 건조하고 단단한 흙의 성질을 가집니다. 병술월은 화생토로 월간이 월지를 생하는 구조입니다. 여러분의 신금은 병화로부터 화극금의 극을 받지만 술토가 토생금으로 금기운을 생해주는 구조가 됩니다. 특히 술토는 화의 기운을 저장하는 화고로서 병화의 강한 기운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묘목과 술토의 관계를 보면 묘술은 상합이나 상극의 특별한 관계는 아니지만 술토가 묘목을 설기하는 목극토의 관계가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에너지가 외부로 표출되면서 주변 환경을 변화시키는 시기임을 의미합니다. 다만 과도한 에너지 소모를 조심해야 합니다. 병술월의 십일월 상순에는 따뜻한 화토의 기운이 여러분의 금기운을 보호해주면서 동시에 적당한 긴장감을 주어 활력이 넘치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양력 십일월 이십일부터 삼십일까지는 음력 시월 정해월로 전환됩니다. 정화는 음의 화기운으로 촛불이나 등불처럼 은은하면서도 지속적인 빛을 내며 해수는 음의 수기운으로 깊고 고요한 물의 성질을 지닙니다. 정해월은 화극수로 월간이 월지를 극하는 구조입니다. 이는 내적 갈등이나 조율이 필요한 시기를 나타냅니다. 여러분의 신금은 해수로부터 금생수의 생을 받아 기운이 설기되는 구조입니다. 묘목과 해수의 관계를 보면 묘해는 합목으로 합을 이루어 목기운이 강화됩니다. 이는 대인관계에서 새로운 인연이 맺어지거나 기존 관계가 깊어지는 길한 시기입니다. 묘해합은 특히 가족이나 친구 등 가까운 사람들과의 유대가 강화되는 시기로 따뜻한 정을 나누기에 좋습니다. 다만 해수는 여러분의 신금을 설기하므로 체력 관리에 신경을 써야 합니다. 정화는 병화보다 온화하여 신금에게 가혹하게 극하지 않고 적당히 재련하는 효과가 있어 오히려 여러분의 가치를 높여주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십일월에 특별히 중요한 길일을 선별하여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십일월 일일 갑술일은 십일월을 여는 첫날로 매우 중요한 길일입니다. 갑목은 양의 목기운으로 큰 나무처럼 곧고 강직한 성질을 지니며 술토는 양의 토기운으로 건조하고 단단한 흙의 성질을 가집니다. 갑목은 여러분의 신금과 금극목의 관계로 여러분이 주도권을 가지고 일을 추진할 수 있는 날입니다. 술토는 토생금으로 여러분의 신금을 강하게 도와주어 안정감과 추진력이 동시에 생깁니다. 특히 술토는 화고로서 병술월의 병화 기운을 저장하고 있어 따뜻하면서도 든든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이날은 한 달의 계획을 세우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에 최적입니다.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계약을 체결하거나 중요한 사람을 만나는 일정을 잡으시면 좋습니다. 재물 관련 상담이나 건강검진 예약도 이날 하시면 길합니다. 아침 일찍 일어나 맑은 기운을 받으시고 황토색이나 갈색 옷을 입으시면 더욱 좋은 기운이 배가 됩니다. 십일월 팔일 신사일은 이달 최고의 대길일입니다. 신금은 여러분의 본 기운이고 사화는 토끼띠 묘목과 사묘반합을 이루는 귀인의 지지입니다. 신금일주는 여러분에게 자신감과 추진력을 주고 본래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게 합니다. 사화는 병화나 정화와 달리 신금을 적절하게 재련하여 보석의 가치를 더욱 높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대장장이가 쇠를 불에 달구어 명검을 만들어내듯이 사화는 여러분의 신금을 더욱 빛나게 합니다. 사묘반합은 귀인운을 의미하여 이날은 예상치 못한 도움을 받거나 좋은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랫동안 미뤄왔던 일이 풀리거나 막혔던 문제가 해결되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계약이나 거래, 투자 결정, 부동산 매매, 건강 관련 중요한 치료나 수술 날짜를 이날로 잡으시면 매우 좋습니다. 또한 멀리 떨어진 가족이나 친구를 만나거나 오랜 인연과 재회하기에도 최적의 날입니다. 흰색이나 금색 옷을 입고 귀금속 액세서리를 착용하시면 귀인운이 더욱 강화됩니다. 십일월 십육일 기축일은 재물운과 건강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날입니다. 기토는 음의 토기운으로 비옥한 밭이나 정원의 흙처럼 생명을 키우고 자양분을 제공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축토는 음의 토기운이자 금고로 금기운을 저장하고 보호하는 특별한 역할을 합니다. 기토와 축토가 모두 토생금으로 여러분의 신금을 이중으로 도와주어 이날은 기운이 충만하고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특히 축토는 습토로서 신금에게 윤기와 광택을 더해주어 건강이 좋아지고 안색이 밝아집니다. 재물 측면에서는 축토가 금고이므로 돈이 들어오거나 재산이 증식되는 길한 날입니다. 저축 계좌 개설, 보험 가입, 연금 상담, 재산 증여 계획, 부동산 계약 등 재물과 관련된 모든 일을 처리하기에 최고의 날입니다. 건강검진을 받거나 보약을 지어 먹기 시작하거나 운동 프로그램을 시작하기에도 좋습니다. 황토색이나 갈색 계열의 옷을 입고 금색 액세서리를 착용하시면 재물운이 더욱 상승합니다. 이날은 가능한 한 밖으로 나가 활동하시고 사람들을 만나시면 좋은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십일월 십팔일 신묘일은 여러분의 생일과 같은 본명일로 매우 특별한 의미를 지닌 날입니다. 신금과 묘목은 천구백오십일 년 신묘년생인 여러분의 연주 그 자체입니다. 이날은 자신을 돌아보고 새로운 다짐을 하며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기에 가장 좋은 날입니다. 비록 신금과 묘목이 금극목의 상극관계이지만 이는 여러분 내면의 강인함과 부드러움, 단단함과 유연함이 조화를 이루는 것을 의미합니다. 평생을 이 두 기운의 균형 속에서 살아오신 여러분에게 이날은 그동안의 삶을 정리하고 감사하는 시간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작은 축하 모임을 가지거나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시면 좋습니다. 자녀나 손주들에게 인생의 지혜를 전하고 가족사를 기록으로 남기는 것도 좋습니다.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 추억을 회상하거나 일기를 쓰며 자신과 대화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또한 이날은 새로운 목표를 세우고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 계획하기에 좋습니다. 건강관리 계획, 재정관리 계획, 여가 활동 계획 등을 구체적으로 세우세요. 흰색이나 청록색 옷을 입고 조용히 명상하거나 산책하며 내면의 평화를 찾으시길 바랍니다. 십일월 이십일 계사일은 정해월로 전환되는 날이자 묘사반합의 귀인운이 작용하는 중요한 날입니다.
계수는 음의 수기운으로 비나 이슬처럼 부드럽고 은은하게 만물을 적시는 성질이 있습니다. 사화는 양의 화기운이지만 수극화로 계수가 조절하여 적당한 온기만 남깁니다. 사화와 묘목의 반합은 뱀띠분들과의 인연이 특히 좋아지는 날로 뱀띠 지인이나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시면 서로에게 큰 힘이 됩니다. 계수는 금생수로 여러분의 신금 기운을 설기하지만 사화의 온기가 보충해 주어 균형이 맞습니다. 이날은 정해월의 시작으로 해수와 묘목의 묘해합 기운이 본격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대인관계에서 새로운 인연을 만나거나 오래된 인연이 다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친목 모임이나 동창회, 종교활동, 봉사활동에 참여하시면 뜻깊은 만남이 있을 것입니다. 또한 이날은 소통과 화해의 날로 그동안 서먹했던 관계를 회복하거나 오해를 풀기에 좋습니다. 먼저 연락을 취하고 진심을 전하면 관계가 개선됩니다. 검은색이나 남색 옷을 입고 물가를 산책하거나 차를 마시며 담소를 나누시면 좋습니다. 십일월 이십오일 무술일은 토기운이 가장 왕성한 날로 안정과 풍요를 가져다 줍니다. 무토는 양의 토기운으로 높은 산이나 단단한 대지처럼 흔들림 없이 안정적인 성질을 지닙니다. 술토는 양의 토기운으로 건조하고 견고한 흙입니다. 무토와 술토가 함께하여 토기운이 극대화되는 이날은 토생금의 힘이 배가 되어 여러분의 신금을 강력하게 도와줍니다. 이날은 중요한 계약이나 약속, 결정을 내리기에 최고의 날입니다. 땅과 부동산에 관련된 일이 특히 좋아 부동산 매매, 이사 계획, 주택 수리나 리모델링 계획을 세우기에 적합합니다. 또한 재물이 안정적으로 들어오고 보존되는 날이므로 장기 투자나 저축 계획을 세우기 좋습니다. 건강 측면에서도 소화기와 비장의 기능이 좋아져 영양 흡수가 잘 되고 체력이 증진됩니다. 보약을 복용하거나 건강보조식품을 시작하기에 좋습니다. 무술일은 또한 땅의 기운이 강하여 농사나 원예, 정원 가꾸기에도 좋습니다. 화분을 분갈이하거나 새로운 식물을 심거나 텃밭을 정리하는 일을 하시면 마음이 평온해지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황토색이나 갈색 옷을 입고 흙을 밟으며 걷거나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시면 대지의 기운을 듬뿍 받을 수 있습니다. 십일월 이십팔일 신축일은 십일월의 마지막 대길일로 재물운과 건강운이 동시에 정점에 달하는 날입니다. 신금은 여러분의 본 기운이고 축토는 금고로서 금을 저장하고 보호합니다. 신금일주에 축토지지가 결합되어 신금이 축토라는 창고에 안전하게 보관되는 형상입니다. 이는 재물이 들어와서 빠져나가지 않고 안전하게 축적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날은 큰 금액의 거래나 투자, 계약을 체결하기에 최적입니다.
또한 축토는 습토로서 신금에게 윤택함을 주어 건강이 매우 좋아지는 날입니다. 몸이 가볍고 기운이 넘치며 정신이 맑아집니다. 중요한 건강검진이나 치료를 받기에 좋고 결과도 좋게 나올 것입니다. 축토는 십이지지 중에서도 특별히 금을 보호하는 금고의 역할을 하므로 이날은 귀중품을 구매하거나 보관 계획을 세우기에도 좋습니다. 귀금속이나 보석, 골동품 등 가치 있는 물건을 구입하거나 안전한 곳에 보관하는 일을 처리하세요. 대인관계에서도 믿을 만한 사람을 만나거나 중요한 관계를 확정짓는 날입니다. 비즈니스 파트너를 결정하거나 장기적인 협력 관계를 맺기에 좋습니다. 가족 간에도 재산 분배나 상속 문제를 논의하기에 적절한 날입니다. 흰색이나 금색, 황토색을 함께 활용하여 옷을 입거나 소품을 준비하시면 재물운과 건강운이 최대로 상승합니다. 이제 십일월의 길운띠와 상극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오행과 지지의 관계를 종합적으로 분석하면 천구백오십일 년 토끼띠에게 십일월은 개띠와 돼지띠가 길운띠입니다. 개띠는 술토로 토끼띠 묘목과 육합관계이며 병술월과 정해월 모두에서 조화로운 기운을 형성합니다. 술토는 토생금으로 여러분의 신금을 강화시키고 목극토로 묘목의 기운을 받아 상생의 순환을 만듭니다. 개띠분들과 함께하면 안정감과 신뢰가 생기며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돼지띠는 해수로 정해월에서 특히 길한 기운을 발산합니다. 묘해합으로 토끼띠와 합을 이루어 대인관계의 화합과 새로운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해수는 수생목으로 묘목을 자라게 하고 금생수로 신금과도 연결되어 기운의 흐름이 원활합니다. 돼지띠 분들과의 만남은 따뜻한 정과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반면 상극띠는 닭띠입니다. 닭띠는 유금으로 토끼띠 묘목과 묘유충의 상충관계를 형성합니다. 십일월 십이일과 이십사일 을유일과 정유일의 충이 발생하며 이는 갈등이나 의견 충돌을 의미합니다. 유금은 신금과 같은 금기운으로 여러분의 기운을 분산시킬 수 있습니다. 닭띠분들과는 십일월 동안 불필요한 마찰을 피하고 거리를 두는 것이 좋습니다. 꼭 만나야 한다면 중요한 결정은 미루고 가벼운 대화로 마무리하세요. 십일월의 행운 색상을 음양오행으로 분석하겠습니다. 병술월의 주된 기운은 화와 토이며 정해월은 화와 수입니다. 여러분의 신금을 생조하고 묘목과 조화를 이루는 색상이 행운을 가져다 줍니다.
첫 번째 행운 색상은 황색과 갈색입니다. 토의 기운을 상징하며 토생금으로 여러분을 강하게 도와줍니다. 특히 병술월의 술토의 기운과 일치하여 안정감과 재물운을 높여줍니다. 황토색 의상이나 갈색 소품을 활용하세요. 두 번째 행운 색상은 흰색과 금색입니다. 금의 기운을 상징하며 여러분의 본 기운인 신금을 강화시킵니다. 흰색은 순수함과 청정함을 나타내며 금색은 귀함과 가치를 상징합니다. 흰색 옷이나 금색 액세서리를 착용하면 자신감이 생기고 귀인운이 따릅니다. 세 번째 행운 색상은 청록색과 초록색입니다. 목의 기운을 상징하며 여러분의 묘목과 같은 기운입니다. 청록색은 생명력과 성장을 의미하며 초록색은 평화와 치유를 나타냅니다. 자연의 색상으로 심신의 안정을 찾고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네 번째 행운 색상은 검은색과 남색입니다. 수의 기운을 상징하며 정해월의 해수의 기운과 조화를 이룹니다. 검은색은 깊이와 신중함을 나타내며 남색은 지혜와 통찰을 의미합니다. 십일월 하순에 이 색상들을 활용하면 내면의 성찰과 영적 성장을 이룰 수 있습니다. 피해야 할 색상은 붉은색과 주황색입니다. 화의 기운이 강한 색으로 화극금하여 여러분의 신금을 과도하게 재련합니다. 특히 병화에 강한 기운이 있는 십일월 상순에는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밝은 빨간색보다는 차분한 와인색 정도는 괜찮지만 가능하면 다른 색상을 선택하세요. 십일월의 길일을 정리하면 십일월 일일 갑술일, 십일월 사일 정축일, 십일월 팔일 신사일, 십일월 십삼일 병술일, 십일월 십육일 기축일, 십일월 십팔일 신묘일, 십일월 이십일 계사일, 십일월 이십오일 무술일, 십일월 이십팔일 신축일, 십일월 삼십일 계묘일이 특히 좋습니다. 이날들은 오행의 조화가 이루어지고 귀인운이나 재물운이 상승하는 길일입니다. 주의해야 할 날은 십일월 십이일 을유일과 십일월 이십사일 정유일입니다. 묘유충으로 충돌이 발생하여 변동과 갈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십일월 십일 계미일과 십일월 이십이일 을미일도 묘미육해로 해로운 기운이 있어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건강운세를 살펴보면 십일월은 화토의 기운이 강하여 소화기와 비장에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특히 신금이 화의 극을 받으므로 폐와 호흡기 건강에 신경 써야 합니다. 환절기 감기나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 따뜻하게 입고 물을 자주 마시세요. 해수의 기운이 들어오는 십일월 하순에는 신장과 방광 건강도 챙기세요. 충분한 수면과 휴식을 취하고 과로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물 운세는 토생금의 기운으로 안정적입니다. 특히 축토와 술토가 있는 날들은 재물운이 상승하여 투자나 재산 관리에 좋습니다. 다만 충일에는 급한 투자나 큰 지출을 피하고 신중하게 판단하세요. 십일월은 큰 수익보다는 안정적인 재산 보존과 작은 이익의 축적이 유리한 시기입니다. 대인 운세는 묘해합과 삼효반합으로 매우 좋습니다. 특히 돼지띠와 뱀띠분들과의 인연이 깊어지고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개띠분들과는 신뢰관계가 형성되어 협력이 잘 이루어집니다. 가족 간의 화목도 증진되어 따뜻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다만 닭띠와는 충돌을 피하고 말과 행동에 주의하세요. 십일월은 가을에서 겨울로 넘어가는 전환기로 자연의 순리에 따라 내면을 정돈하고 다가올 겨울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토끼띠 여러분께서는 인생의 지혜와 경험이 풍부하신 만큼 이 시기를 의미 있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신금은 가을의 기운을 받아 가장 강해지는 시기이지만 십일월은 이미 가을의 끝자락으로 겨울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결실을 거두고 저장하는 시기와 같아서 지난 시간을 정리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병술월의 병화는 따뜻한 햇살처럼 여러분에게 활력을 주지만 과하지 않게 조절해야 합니다. 술토는 건조한 흙으로 수분을 필요로 하니 충분한 수분 섭취와 피부 관리에도 신경 쓰세요. 정해월로 전환되면서 해수의 촉촉한 기운이 들어오면 감성이 풍부해지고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명상이나 기도, 독서 같은 정적인 활동이 심신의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천구백오십일 년생 토끼띠 여러분, 십일월은 가을의 결실을 거두고 겨울을 준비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병술월과 정해월의 기운이 번갈아 들어오면서 역동적이면서도 안정적인 한 달이 될 것입니다. 개띠와 돼지띠 분들과의 좋은 인연을 소중히 하시고 닭띠와는 조심스럽게 지내세요. 황색, 흰색, 청록색, 검은색을 활용하여 행운을 높이시고 붉은색은 피하세요. 길일에는 적극적으로 활동하시고 충일에는 신중하게 대처하세요. 건강관리에 특별히 신경 쓰시고 호흡기와 소화기, 신장 건강을 챙기세요. 재물은 안정적으로 관리하시고 무리한 투자는 피하세요. 가족과 친구들과 따뜻한 시간을 보내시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매일을 살아가세요. 명리학의 지혜는 우리에게 자연의 순리를 깨닫게 하고 그 흐름에 순응하며 살아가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음양오행의 조화 속에서 우리는 균형을 찾고 평화를 얻습니다. 신금의 단단함과 묘목의 유연함을 함께 가진 여러분은 어떤 상황에서도 지혜롭게 대처하실 수 있습니다. 십일월 한 달 동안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소원을 남겨주세요. 건강, 재물, 사랑, 가족, 어떤 소원이든 좋습니다. 제가 정성을 다해 여러분께 좋은 기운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댓글 하나하나 읽으며 여러분의 소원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무한한 행운과 건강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십일월은 여러분께 축복의 달이 될 것입니다. 아침에 눈을 뜰 때마다 감사하고 밤에 잠들 때마다 만족하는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주변의 작은 것들에서 행복을 찾으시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소중한 추억을 많이 만드세요. 여러분의 인생은 칠십오 년의 세월 동안 참으로 많은 일들을 겪으셨을 것입니다. 기쁨과 슬픔, 성공과 실패, 만남과 이별을 모두 경험하셨지만 지금 이 순간까지 굳건히 살아오신 여러분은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그 모든 경험이 여러분을 더욱 지혜롭고 성숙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그 지혜를 후세에 전하고 여유롭게 삶을 즐기실 때입니다. 십일월의 선선한 바람이 여러분의 마음까지 시원하게 해주길 바랍니다. 단풍이 물든 산과 들판을 거닐며 자연의 아름다움을 만끽하세요. 가을 하늘의 높고 푸른 빛깔처럼 여러분의 마음도 넓고 평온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곧 다가올 겨울을 따뜻하게 준비하시며 건강하게 한 해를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소원을 꼭 남겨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소원이 모두 이루어지도록 제가 좋은 기운을 듬뿍 보내드리겠습니다. 행운내비는 항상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